집에서 해먹기엔 조금 번거롭기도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요리인데요. 오늘은 소갈비찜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번엔 저 혼자 먹는 게 아니라 부모님께 드리려고 만드는 겁니다. 자취를 시작한 지도 벌써 꽤 되었고 그동안은 항상 어머니께서 음식을 챙겨주셨는데요. 반찬도 만들어 보내주시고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지 걱정도 해주시고 그게 당연하다고만 생각했었는데 혼자 살아보니까 정성 들인 한 끼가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따뜻한지 몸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반대로 제가 요리를 해서 부모님께 가져다 드리려고 합니다. 입맛에 맞을진 모르겠지만 정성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가끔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이렇게 음식을 통해서 마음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 소중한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작은 마음이라도 전해보면 그 하루가 훨씬 따뜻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